안녕하세요. 문지기 수학의 최고수쌤이에요. 집합 문제 오늘도 한 문제 볼게요. 어, 일 번, 이 번 나눠져 있는데 둘 다 풀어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문제 한번 내볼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의 배수의 집합이 있고요. 사의 배수의 집합이 있어요. 어느 게 어느 것을 포함할 것 같아요? 혹시 사의 배수의 집합이 더 크다라고 생각이 드나요? 그러면 그거는 음, 낚인 거예요. <laughs> 사의 배수의 집합 생각해보세요. 사, 팔, 십이. 이의 배수는요. 이, 사, 육, 팔. 더 촘촘하죠. 그 간격이 더 촘촘해요. 그래서 사의 집, 사의 배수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사의 배수가 아닌 육이라던가, 그쵸? 십이라던가 이런 걸 더 가지고 있잖아요. 요런 문제 지금 이 두 문제가 거기에 좀 관련되고 약간 변형된 문제인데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일 번 보니까 음, A라는 것은 어, 약수고요. B라는 것은 배수예요. 그러니까 A 십이라는 건 십이의 약수고 A 십팔이라는 것은 십팔의 약수인 거죠. 그런데 교집합은 함께 가지고 있는 거니까 얘는 약수는 약수인데 무슨 약수인 거죠? 그렇죠. 공통된 약수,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런 얘기 들어봤죠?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다. 다시 한번 공약수를 알고 싶어? 최대 공약수를 구해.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공약수야. 그러니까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육이 나오죠. 그러면 공약수는 일, 이, 삼, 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이, 삼, 육은 또 누구의 약수라고 할 수 있죠? 육의 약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P는 육이 되는 거예요. 그쵸? 이번엔 B 볼까요? B는 아까 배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육의 배수가 되겠고 얘는 팔의 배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교집합은 공통된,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예, 공배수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공배수라는 것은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이다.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가 이십사네요. 그러니까 이 공배수들은 이십사, 사십팔 이런 이십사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의 배수라고 말할 수 있다고? 이십사의 배수예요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어, 문제 어, N은 M, P, P인가? 아, P, P는 육이 되겠고 Q는 이십사가 되어서 더하면 답이 나오겠죠. 이게 일 번 문제였어요. 자, 이 번 문제 볼게요. 이 번 문제는 음, 뭐예요? 약수들이네요. 약수의 합이에요. 지금 보니까. 어, 이거를 근데 하나로 할 수, 십의 약수이면서 십육의 약수의 공약수도 아니고 이건 다 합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나라고, 하나로 말할 수 없죠. 요런 문제는 뒤에까지 봐야 돼요. 그렇죠. 뭐냐면 둘 다, 아, 에이 십이 합집합이 같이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에이 십이 합집합으로 묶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랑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얘는 뭐예요? 십육의 약수, 얘는 이십의 약수, 그럼 얘는 뭐야? 십육과 이십의 공약수니까 십육과 이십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최대 공약수가 아마 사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에이 십이와 에이 사의 합집합, 즉 사의 약수와 십의 약수를 더하면 뭐가 나와요? 예, 십의 약수가 나오겠죠. 예, 이렇게 해서 K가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